강남권의 생활 인프라를 바로 누릴 수 있는 주변의 아파트보다 2억 원 이상 저렴한 임성배 TV.
부동산 덴데크.
오늘은 강남 생활권이 가능한 엘리프 성남 신촌 공공분양주택에 따른 정보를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청약 정보에 앞서서 최근에 제가 무료 특강을 진행을 했습니다. 현 부동산 대응 방안이라고 하는 무료 특강을 진행을 했고 많은 분들이 이제 참여를 해 주셨는데요. 지금 현재 제가 운영하고 있는 임성배의 부동산 스터디 클럽에서 현 부동산 대응 방안에 따른 이런 무료 특강을 다시 볼 수가 있습니다. 또한 이제 프로모션을 제가 진행을 하고 있는데요. 정가 60만원의 금액을 이제 50% 할인된 금액에 연 30만원에 저와 함께 1년 동안 부동산 스터디를 할 수 있는 프로모션을 4월 10일까지 진행을 하니까 하단에 있는 고정 댓글을 통해서 많은 분들 참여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사업 개요를 먼저 살펴보시면 경기도 성남시 수정구에 이제 위치를 하고 있고요. 이제 총 320세대 중에 사전청약 물량이 262세대였고요. 특별공급 43세대, 그리고 일반공급 15세대가 진행이 됩니다. 건축 규모 같은 경우에는 지하 2층부터 최고층 15층 6개 동으로 이루어지고요. 59제곱미터의 단일 평형으로 입주 시기는 2026년 5월에 예정되어 있습니다. 나와 있는 공급 세대수를 좀 정확히 살펴보면은 이제 A2블록 같은 경우에 59제곱미터의 단일 평형으로 이제 타입이 A, B, C, D, E 그래서 5가지 타입으로 나뉘어지고요. 지금 현재 사전청약 당첨자가 262명, 그리고 다자녀 가구가 6가구, 신혼부부 6가구, 생애 최초 8가구, 노부모 부양 3가구, 신생아 특공 11가구, 그리고 국가유공자 기관 추천 해가지고 특별공급이 43세대, 그리고 일반 공급이 15세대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입지 환경을 한번 살펴보게 된다면 이제 성남 신촌 공공주택 지구의 모습을 보고 있고요. 그리고 바로 위에 보면은 수서역이 보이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또한 잠실 권역의 석촌호수 그리고 대치동 학원가까지 보이기 때문에 이 북쪽으로 바로 강남권하고 인접하고 있는 곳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우측 같은 경우에는 또 위례 신도시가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8호선 라인을 또 활용할 수가 있고요. 3호선 그리고 9호선과 8호선까지도 이용할 수 있는 핵심적인 입지의 위치라고 보여집니다. 또한 주변에 이제 초등학교라든가 그리고 커뮤니티 센터 그리고 공원들이 잘 구성이 되어 있어서 체계적으로 주거 삶의 질을 높일 수 있는 위치로 보여집니다. 기존에 있는 인프라 시설들도 상당히 주변에 잘 되어 있기 때문에 입지적인 강점 그리고 강남의 생활권이 가능한 그런 분양 물량입니다. 가격을 살펴보게 된다면 이제 엘리프 성남 신촌 같은 경우에 2026년 5월에 입주 예정인데요.
25평형의 분양 가격이 7억 8,800만 원에 이제 책정이 됐습니다. 인근에 이제 같은 평형의 26평형의 아파트인 강남 신동아 파밀리에 1단지 같은 경우에 14년차가 된 아파트인데 26평의 실거래 가격은 9억 7,500만 원에 거래가 되었어요. 또한 주변에 있는 30평대의 아파트를 한번 살펴보면은 강남 데시앙 파크 5단지 14년차 된 아파트가 32평 실거래가 11억 원, 그리고 세곡 리엔파크 3단지 같은 경우에 14년차가 된 35평의 실거래 가격이 11억 9천만 원에 이제 거래가 됐습니다. 물론 이쪽은 강남 권역이고 이쪽은 이제 성남이지만 그래도 인접하고 있는 아파트의 26평형 그리고 14년차가 된 아파트가 이제 9억 7,500만 원, 그리고 신축의 엘리프 성남 신촌 아파트 같은 경우에는 25평이 7억 원대라는 것은 이제 가격적인 측면에서 매력이 있는 가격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조감도를 살펴보게 된다면 6개 동으로 잘 구성이 될 예정입니다. 단지 배치도를 살펴보게 된다면 이제 남동향과 남서향으로 구성이 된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커뮤니티 센터를 살펴보게 된다면 이제 골프 연습장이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고요. 그리고 피트니스 클럽, 강사실, 그리고 주민 카페라든가 어린이집, 경로당, 그리고 작은 도서관까지 잘 구성이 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평면도를 살펴보시면 59A 타입 같은 경우에 4bay로 구성이 된 것을 볼 수가 있고 침실 1과 침실 2, 침실 3, 방 3개, 욕실 2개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또 이제 주방의 팬트리 공간이 상당히 넓은 것을 볼 수가 있고요. 안방 같은 경우에도 기역자 드레스룸, 파우더룸까지도 잘 구성이 되어 있고 맞통풍이 가능한 판상형의 구조로 상당히 좋아 보입니다. 59B 타입 같은 경우에는 2bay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침실 1과 침실 2, 침실 3, 그리고 욕실 같은 경우에 2개로 구성이 되어 있고 여기에도 이제 주방 팬트리가 있는 것을 볼 수가 있고 안방 같은 경우에 드레스룸과 파우더룸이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안방에 이제 드레스룸이 좀 작고 창문이 없어 보이는 게 좀 아쉬워 보이네요. 59C 타입 같은 경우에는 이제 침실 1, 침실 2, 침실 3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 욕실이 이제 2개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또한 현관으로 진입했을 때 A타입과 B타입에서는 없었던 이제 팬트리 공간이 있고요. 또 안방 같은 경우에는 기역자 드레스룸, 그리고 파우더룸, 그리고 창문까지도 잘 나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거실 같은 경우에 이제 침실 2의 창문을 열면은 맞통풍이 이렇게 가능할 것으로 보이고요. 평면 자체 나쁘지 않다고 생각이 듭니다. 59D 타입 같은 경우에는 A타입하고 비슷하고요. 이제 4bay로 구성이 되어 있고 침실 1, 2, 3 그리고 욕실이 2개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기역자 드레스룸, 파우더룸 잘 구성이 되어 있고 창문도 잘 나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다용도실 널찍하고요. 그리고 맞통풍이 가능한 판상형의 구조로 주방의 팬트리 공간도 상당히 넓어서 구조가 상당히 좋아 보입니다. 59E 타입 같은 경우에 보시면은 침실 1, 침실 2, 침실 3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 이제 안방 같은 경우에 발코니 쪽의 창문과 이제 측면의 창문이 나 있습니다. 그래서 양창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이제 안방 같은 경우에 드레스룸이 상당히 작아 보입니다. 이 부분은 조금 아쉽고 파우더룸 잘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욕실 두 개로 구성이 된 것을 볼 수가 있고, 이제 주방 같은 경우에 이제 창문이 없어 보이거든요. 그리고 드레스룸 같은 경우에도 창문이 없다는 부분이 조금 아쉬워 보이고요. 주방 옆에도 팬트리 공간이 잘 구성되어 있습니다. 신청 자격 및 선정 방법을 살펴보게 된다면 일반 공급 1순위 같은 경우에는 입주자 모집 공고일 2024년 3월 29일보다 앞서서 공고일 현재 성남시에 1년 이상 계속 거주하신 분이 100% 우선 공급 비율로 당첨자로 선정이 되고요. 일반 저축 순위별 요건을 보게 된다면 이제 80%는 이제 순차제로 해가지고 3년 이상 기간 무주택 세대 구성원 중에 저축 총액이 많은 순으로 당첨자를 선정을 합니다. 월 10만원씩 이제 가격이 금액이 많이 높은 분을 당첨자로 선정하고 나머지 20%는 추첨을 통해서 당첨자를 선정을 합니다. 특별 공급의 신청 자격도 한번 보면은 주택 소유 여부나 자산, 소득 등을 봅니다. 그래서 기간 추천이라든가 다자녀, 신혼부부, 생애 최초, 노부모 부양, 신생아, 그리고 일반 공급까지 소득이라든가 자산을 보고요. 그리고 이런 부분들이 내가 맞는 특별 공급에 따라서 어디에 이제 해당이 되는지 확인을 좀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또한 입주자 저축 같은 경우에도 이제 이 특별 공급에 따라 가지고 12개월이나 또는 6개월로 나누어지니까 이런 부분들도 모집 공고를 한번 살펴보시고 꼼꼼히 체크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분양 일정을 살펴보시면 사전청약 당첨자는 2024년 4월 22일, 그리고 특별공급 4월 23일, 그리고 일반 공급 4월 24일부터 25일까지 이제 신청을 하면 됩니다. 당첨자 발표일은 5월 16일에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분양 가격하고 제 생각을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에 앞서서 재당첨 제한을 살펴보면 10년이고요. 그리고 전매 제한 3년, 그리고 거주 의무는 이제 최초 입주 가능일로부터 3년 이내 입주를 해야 하고요. 5년 동안 계속해서 해당 주택에 거주를 해야 합니다. 이 부분 여러분들께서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주택형 같은 경우에 가격을 보면은 59 A타입과 B타입 같은 경우에는 이제 7억 8천만 원 선에 분양 가격이 책정이 되었고, 59 C타입은 7억 4,300만 원, 그리고 59 D타입과 E타입도 7억 7천에서 7억 8천만 원의 분양 가격이 책정이 됐습니다. 이제 평면도를 봤을 때는 59 A타입이 상당히 좋았던 걸로 기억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물량 같은 경우에는 강남권의 생활을 누릴 수 있으면서 인프라를 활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에 반해 가지고 이제 가격 자체는 상대적으로 공공분양이기 때문에 좀 낮게 책정이 됐다고 개인적으로 생각을 합니다.
또한 이제 공공분양 같은 경우에도 20%의 추첨제 물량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좀 순차제로 납입금액이 낮다 하더라도 좀 관심 있게 보시면 좋을 것 같고, 특별공급을 통해서라도 여러분들께서 또 이 물량에 신청하실 수 있는 분들은 적극적으로 청약 신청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강남권의 모든 인프라를 활용할 수 있는 그런 장점적인 아파트로 보여집니다. 오늘은 강남권의 생활을 할 수 있는 공공분양 물량을 여러분들한테 소개시켜 드렸는데요. 제 영상이 조금이라도 도움되신 분들이 있다면 구독 버튼, 좋아요 버튼, 알람 신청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